테슬라 주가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공매도를 했던 헤지펀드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이익도 못 내면서 꿈만 불어넣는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지난 일월 한 달 새 테슬라 주가가 오십오 퍼센트 폭등하며 이들은 큰 손실을 봤습니다. 무엇이 잘못된 것일까요? 지난 일월 테슬라 주가 상승의 촉매제가 됐던 것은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이익이 일억 오백만 불, 한화로는 천이백억 원 정도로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었고 지난 삼 분기 이후 안정적인 흑자 궤도에 들어섰다는 기대입니다. 반면 테슬라를 공매도했던 헤지펀드들은 이는 이익의 변동성일 뿐 이천십구 년 일 년 전체로 보면 테슬라는 여전히 돈을 못 버는 기업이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그들은 지금의 테슬라 경쟁력이 기존 자동차 업체들이 기득권을 내려놓고 추격했을 때 쉽게 경쟁에 노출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사실 저도 이 점에는 동의합니다. 먼저 테슬라의 강점을 보면 전기차 및 자율주행 관련 훌륭한 인재들이 참여했습니다. 전기차를 위한 가벼운 소재 개발, 그럼에도 주행 시 안정성을 찾을 수 있는 구조 해석, 차의 각 부분에 필요한 전기를 효율적으로 배분 통제하는 소프트웨어, 그리고 자동차 지붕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해 전기를 보충하는 솔루션까지 이런 인재들이 개발해 전기차 생태계를 완성했고 그 결과 모델 S와 X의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가 석유차에 버금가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전기차 기술은 디지털입니다. 쉽게 모방될 수 있죠. 구조 해석처럼 경험에 의존하는 부분도 있지만 여기에는 기존 자동차 업체에도 날고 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국 전기차 사업은 레드오션이 될 수 있고 지금은 공매도로 인해 손실을 볼지언정 오래 기다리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문제는 그 전에 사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공매도의 특징은 주가가 떨어져 생기는 매매 차익은 제한되어 있지만 주가가 한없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매매 손실 가능폭은 무한대입니다. 특히 선물 옵션과 같은 공매도 수단에 주로 레버리지가 걸려 있으므로 자칫 투자 원금을 모두 날리고 게임이 끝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자산가격 거품의 시대에는 공매도를 기존 포지션의 헤지 정도로 사용하는 것이 맞고 네이키드 숏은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앨런 머스크도 테슬라를 공매도하는 분들의 생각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속으로는 동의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는 중국 생산을 시작합니다. 전기차 사업이 레드오션이 되기 전에 선점 효과를 극대화하겠다는 것이죠. 투자자들은 이런 early mover advantage만으로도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고요.
한국에서 비슷한 사례로 이천십 년대 중반 셀트리온에 공매도했다가 실패한 분들이 생각납니다. 도입기에서 성장기로 넘어가는 기업의 투자 시 두 가지만 봅니다. 첫째, 시장의 잠재력, 블루오션으로 가는지. 둘째, 남이 모방할 수 없는 핵심 경쟁력입니다. 시장에서는 테슬라가 이 둘을 모두 가졌다고 평가합니다. 즉, 모멘텀의 나이가 아직 어린 것이죠. 이런 기업을 공매도로 공격하려면 당장 실패를 입증할 수 있는 이벤트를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괜히 의심만으로 공격했다가는 낭패를 봅니다. 한편 이런 초기 성장 기업에 투자하는 요령은 앞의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즉 잠재력이 큰 시장에서 가장 경쟁력이 강한 일 등 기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손정의도 비전 펀드를 그렇게 운영하죠. 그는 될 만한 어린 놈을 골라 막대한 초기 투자를 통해 일 등을 만들어버립니다. 위웍처럼 실수한 경우도 있지만 분산 투자하면 됩니다. 물론 이런 성장 기업들은 이미 비쌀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 주가가 규제를 비롯한 비지속적인 이유로 인해 일시적으로 주가가 조정받을 때마다 매집하는 것도 투자 요령입니다. 아마존이 그런 겨-, 경우였죠.